안녕하세요. 오늘은 용산역으로 가고 있어요. 용산역에서 오전 10시 기차 타고 가평으로 갑니다. 남이섬 안에 유일하게 정관루라는 호텔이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저도 최근에 알게 돼서 급하게 예약하고 가고 있어요. 1시간 만에 가평역 도착했고요. 춘천에 왔으니 첫 끼니는 역시 닭갈비죠. 먹으러 갑시다. 코끝을 찌르는 추위를 뚫고 10분 만에 도착한 닭갈비 집인데요. 평일 오전 11시 30분에 도착하니 저희가 첫 손님이네요. 닭갈비 2인분 시켰고요. 사장님께서 직접 볶아주시더라고요. 앉아서 먹기만 하면 되니 얼마나 좋던지요. 리뷰 이벤트로 받은 치즈도 넣고 지글지글. 지금 보니 다시 군침 도네요. 마지막에 밥까지 야무지게 볶아서 아주 잘 먹었어요. 야들야들 닭다리살에 사장님의 친절함, 그리고 밥까지 아주 완벽한 첫 끼니였답니다. 여기 추천해요. 가평역 앞에 택시가 아주 많아요. 택시 타고 5분이면 남이섬 선착장 도착합니다. 오후 12시 50분 드디어 배가 출발하네요. 남이섬은 정말 오랜만이라 엄청 설렜어요. 배에서 본 햇살과 윤슬까지 너무 이뻤답니다. 하지만 설렘도 잠시, 10분도 안 돼 남이섬 도착했고요. 배 안에서 정관루 전화해서 셔틀 예약하면 선착장 바로 옆에 셔틀버스 타는 곳이 있어요. 호텔이 남이섬 끝에 있어서 걸으면 15분 정도 걸려요. 짐이 있다면 셔틀버스 타시는 게 훨씬 편하니 이용을 추천드려요. 오후 1시 호텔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메인 건물인 정관제예요. 산책 나가기 전 호텔부터 간단히 소개할게요. 객실마다 테마가 다 다른 갤러리 룸으로 꾸며져 있어요. 저는 네이버 예약으로 트윈룸 65,000원에 예약했고요. 콘도 형식의 별장도 따로 있는데 별장마다 가격이 다 상이한 것 같아요. 아직 체크인 시간이 되지 않아 방은 나중에 보여드리고 일단은 가볍게 산책하러 가볼게요. 남이섬 입구는 관광객들로 붐비지만 남이섬 뒤편에 있는 정관루 쪽은 사람이 거의 없어서 정말 한적하게 산책할 수 있어요.
강원도의 매서운 추위 덕분에 생긴 빙벽 앞에서 나도 모르게 경이로움이 느껴집니다. 남이섬에 이런 멋진 데크길과 강뷰가 있었나요? 내가 알던 남이섬이 이렇게나 깊고 한적했나 싶었습니다. 햇빛이 물결 위에서 부서지는 걸 가만히 바라보며 그저 걷기만 해도 좋았던 시간이었어요. 이번 남이섬 여행은 혼자가 아닌 딸과 왔어요. 취향이 달라 여행 오면 항상 따로 또 같이 다니는데요. 실내파인 딸이 있는 카페로 왔어요. 남이섬 안에 있는 여러 카페 중 가장 넓고 채광이 좋았던 곳입니다. 메뉴는 아주 다양하고요. 저는 시그니처인 메타 선라이즈를 시켰어요. 자몽 아이스크림이 얹어진 달콤 쌉쌀한 맛이 춥지만 달콤한 강원도 여행의 맛과 닮은 듯 했어요. 이제 둘이서 본격적으로 남이섬 안을 돌아보겠습니다. 남이섬 중앙으로 오면 제가 알던 바로 그 모습이 나와요.
너무하네.
관광객으로 북적이고 활기찬 모습이지요. 별로 볼 게 없는 줄 알았는데 이곳저곳 숨겨져 있는 가게나 전시가 있어서 꽤 재미있었어요. 귀여운 소품샵부터 소규모 전시까지 볼거리가 꽤 많았답니다. 남이섬 안 유일한 마트인데요. 입구로 들어가자마자 다양한 맥주와 와인 종류의 1차 놀라고, 안으로 들어가면 2차 놀라게 되어 이게 다 와인이랍니다. 기본적인 것들이 모두 구비되어 있어서 오늘 밤 이곳에서 묵을 우리에겐 오아시스 같은 곳이랍니다. 귀염둥이 토끼도 있었는데요. 너무 귀엽죠?
여기도 있어.
누가 남이섬에 할 게 없다고 했나요? 이렇게나 다채로운 남이섬이라니요. 오후 3시가 넘었으니 체크인하러 갑니다.
거죠?
네, 사진으로 찍어 가시면 더 편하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저희가 섬 안쪽 식당이어서 마감한 시어서 이쪽 이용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숙소마다 테마가 다 다른 객실이 특징인데요. 침대 위에 작지만 규방 장식이 이렇게 걸려 있어요. 본관은 총 2층인데요. 엘리베이터는 없어요. 캐리어를 끌고 계단으로 올라오느라 애는 먹었지만 방 소개를 할게요. 트윈룸이고 방 크기는 일반 호텔 정도예요. 책장 옆에 작지만 옷장이 따로 있고요. 욕실은 욕조가 같이 있지만 크기는 좀 작은 편이에요. 냉장고 안을 열어볼게요. 캔맥주 2캔과 주스, 물 등이 들어있고 모두 무료 제공이랍니다. 무엇보다 좋았던 건 창밖 view인데요. 산골마을에 온 듯 탁 트인 전경에 속이 뻥 뚫리는 느낌이었어요.
처음에 뭐 자연계.
숙소에서 쉬다가 오후 5시쯤 저녁을 먹으러 나가려고요. 이제 섬 안에 사람들이 거의 빠져나가 엄청 한가해졌어요. 원래는 화덕 피자를 먹으려고 했으나 5시에 문을 닫더라고요.
궁뎅이.
그래서 고민을 하던 중 둘 다 배도 안 고프고 해서 간단히 먹으려고 파스타집을 가고 있는데요. 가는 길이 너무 이뻐서 몇 번이나 발길을 멈추며 도착한 이곳은 고목식당입니다. 파스타도 팔고 음료수도 파는 캐주얼 레스토랑인데요. 진짜 배가 너무 안 고파서 식당 안이 좀 추워요. 그리고 그냥 빼세 파스타 하나 시켜서 둘이서 노나 먹고 얼른 숙소로 돌아갔어요. 맛은 그냥 so so합니다. 식당에서 나오니 이렇게 칠흑같이 깜깜해졌어요. 지금 시간이 겨우 오후 6시 10분이었는데요.
미국과 완전 culture가 다르더라. 이런 거 하는 거지. 우리나라 센터를
귀여운 것 같기도 한데 너무 깜깜해서 그런가 여자둘이 무서워서 호들갑 떨며 숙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지 말아라. 너 때문에 웃겨 죽겠네.
숙소 가는 길은 이렇게 일루미네이션이 환해서 전혀 무섭지 않았지만 딸이 옆에서 자꾸 구미호단에 나오는 것 같다고 해서 조금 겁을 먹었네요.
하늘 왜 더 무서워?
제가 혼자 여행을 즐기는데요. 이곳은 왠지 혼자 오긴 좀 빡세다 싶은 거예요. 섬 안의 호텔이라니 비밀스럽고 신비스럽지만 밤에는 왠지 무서울 것 같더라고요.
여미야, 볼륨 없애면 되겠지? 떠들.
색다른 시간을 오붓하게 보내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방문하시길 적극 추천합니다. 숙소에 TV는 없지만 우리에겐 아이패드가 있었어요. 영화 보고 술 마시며 첫날 밤 마무리했고요.
산책 갔다가 진짜 popsicle 될 것 같아.
그래서 우린 산책에 앞서 아침을 먹기로 했어요. 파크는 위험하니 호텔 안에서 조식을 해결하도록 합니다. 저는 북엇국을 선택했고요. 생각보다 진했던 북엇국을 먹으니 든든하니 너무 좋았어요.
블랙커피 안 나와.
밤새 기온이 엄청 떨어졌는데도 숙소는 정말 따뜻하더라고요. 섬 안에서 자서 그런가요? 푹 자서 몸이 아주 개운합니다. 아래 위로 든든히 챙겨 먹고 아침 산책을 나가볼게요. 지금이 오전 10시쯤인데요. 아무도 없는 섬 주변을 걷는 기분은 아주 특별했어요.
아, 고추장.
서울에선 애써도 되지 않던 명상이 저절로 되는 곳이랍니다. 섬 끝자락 하얀 자작나무 사이로 햇살이 쏟아졌어요.
와보자.
그 눈부신 아름다움에 마음을 빼앗겨 추위도 잊었던 것 같아요. 처음엔 그냥 호수인 줄 알았는데 북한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침 햇살 너머로 끝없이 펼쳐진 강물을 바라보니 머리가 완전히 비워지고 맑아지는 것 같았어요. 너무 추워 몸은 꽁꽁 얼었지만 왜 이리 행복한 거죠. 강 위로 구멍이 송송 뚫린 다리를 지나가 봅니다. 자칫 방심하면 물에 빠지는 위기를 뚫고 무사히 다리 건넜고요.
이제 점심 먹으러 가볼까요? 어제 미처 먹지 못했던 화덕피자를 먹으러 왔어요. 남이섬 안 유일한 화덕피자 전문점입니다. 마르게리따 피자를 시켰어요. 꽁지 노알콜 맥주와 콜라까지 같이 시켰고요. 생각보다 피자가 빨리 나와 놀랐지만 피자는 아주 맛있었답니다. 피자 드시고 싶으면 남이섬 안에서 드셔도 좋을 것 같네요. 부산에서 못 먹은 씨앗 호떡도 먹고 실내에서 뱅쇼 마시며 노곤노곤 쉬다가 숙소 앞에서 기다리고 있던 공작새의 배웅을 받으며 오후 1시 올 때 탔던 셔틀버스 타고 다시 남이섬 앞으로 배 타러 가고 있어요. 배 타기 전 입구 영상을 찍고 싶었으나 사람이 정말 너무 많아요. 도저히 찍을 수가 없었답니다. 가평역 도착했고요. 편하게 서울로 돌아갔어요. 떠나기 전부터 강추위에 걱정이 참 많았는데요. 추위를 잊을 만큼 각자의 시간을 즐기고 집중했던 시간이었어요. 기대보다 훨씬 좋았던 정관루에서의 하룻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